놀라지 마세요. 당신이 더 낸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돈을 버리는 건 말도 안 되니까. 테더맥스.
안녕하세요, 코인제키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수수료 얼마나 나오는지 알고 계시나요? 저는 최근에 제가 사용한 수수료를 체크해보고 진짜 깜짝 놀랐는데요. 알고 보니까 손실 비율 중에 절반 이상을 차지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수수료를 페이백할 수 있는 곳을 찾아봤는데요. 찾아보니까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이 진짜 있더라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플랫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력하게 추천하는 플랫폼인데요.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여기는 우리가 선물 거래 시 내는 수수료 중에 최대 오십사 퍼센트나 돌려주는 사이트입니다. 그냥 냈던 수수료에서 referral 수수료만 환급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우리가 매매하면서 이득 보든지 손해보든지 그런 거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매매할 때마다 거래 수수료를 내잖아요. 거기서 referral 수수료만 다시 환불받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테더맥스가 총 일곱 군데 거래소랑 제휴를 맺었습니다. 최소 이십오 퍼센트 payback부터 최대 오십사 퍼센트 payback까지 다양하게 payback을 해주고 있습니다. 거래소의 대장 바이낸스부터 인기 있는 거래소들은 죄다 payback을 해주고 있네요. 여기까지 말씀드렸는데도 살짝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테더맥스에서 수익 구조도 공개를 했는데요. 기본 수익 구조는 거래소랑 인플루언서랑 수익을 나누어 가졌습니다. 우리가 수수료를 내면 거래소만 가지는 게 아니라 인플루언서도 따로 챙겨갔다는 거예요. 물론 이 내용을 다 명시하는 인플루언서들도 많지만 생각보다 명시 안 해놓은 곳이 많더라고요. 이게 따지고 보면 인플루언서한테 따로 돈을 낸다고도 생각할 수 있는데, 하지만 테더맥스의 수익 구조를 보시면 테더맥스가 나눠받은 referral 수익을 다시 여러분께 돌려드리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원래 그동안 인플루언서가 가져갔던 수익을 다시 우리가 돌려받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받으면 받을수록 테더맥스를 이용하지 않는 사람들이랑은 점점 격차가 나는 게 당연합니다. 그러면 테더맥스에서 수수료를 돌려받으려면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하는 걸까요? 당연히 테더맥스 referral 코드로 가입해야 테더맥스가 그걸 확인하고 여러분한테 다시 돌려드리겠죠? 테더맥스는 여러분이 referral 코드로 가입을 하지 않으면 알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꼭 테더맥스 referral 코드로 가입해야 합니다. 그래서 가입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테더맥스에서 payback을 받는다면 과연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테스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이버에 테더맥스를 검색합니다. 그리고 제일 상단에 있는 사이트 들어가 주시고요. 페이지를 살짝 내려주면 내가 받을 돈 확인하기라는 문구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사용하시는 거래소를 선택해 주시고 이제 여러분들의 시드와 배율, 매매 빈도를 차례차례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한 달 기준으로 환급받을 수 있는 금액이 나옵니다. 거의 이 금액 그대로 환급이 나올 정도로 꽤 정확하며 대부분 이 금액보다 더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단에 전체 거래소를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요. 한번 잘 둘러보시고 여러분이 사용하고 싶은 거래소를 선택해 주시고 그 거래소 페이백 시작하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그 거래소에 계정이 없다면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시면 가입 페이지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가입 진행해 주시면 테더맥스에 혜택을 받으면서 매매를 진행하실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미 계정이 있는 분들이 계시겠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미 그런 분들을 위해 테더맥스에서 다 준비해놨거든요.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를 클릭해 주시면 총 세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요. 여러분이 원하는 방식을 선택해서 테더맥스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referral payback 시스템을 구축한 테더맥스라는 플랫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진짜 한번 사용해보시면 신세계를 느끼실 겁니다. 평소에 수수료로 나가던 돈이 그대로 남아있으니 신기하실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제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